얘가 시키다라는 뜻을 갖고 있다 보니까 여러 사람들이 막 얘는 사역동사니 아니니 이런 얘기를 막 한 거야. 알겠죠? 자, 이 얘기를 해드릴게요. get이 어느 날 아침에 딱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거울을 보면서 아이씨, 좀 잘생겼네. 이렇게 했어. 그랬더니 엄마가 물어보는 거야. 얘야, 잘 잤어? 어, 근데 엄마 내가 이름이 뭐라 그랬지? 라고 물어본 거야. 그랬더니 get이 엄마가 너의 이름은 시키다야. 이렇게 얘기한 거야. 그래서 get이 아, 나 이름이 시키다였구나 라고 생각해 놓고 보니까 시키다 형들이 살고 있는 이 사역동사가 생각이 난 거야. 이 동사들 중에 이 사역동사는 가장 고급스럽고 가장 잘 나가는 형들의 집합이거든. 그래서 get이 어? 엄마 나도 시키다가 맞아? 라고 얘기한 거야. 어, 너가 시키다가 맞아. 그래서 얘가 아, 내가 사역동사구나. 와, 씨, 나도 이제 진짜 개간지가 될 수 있겠구나 생각을 하고 찾아간 거예요. Have, make, let이 살고 있는 집을 찾아갔어요. 근데 누가 대빵이라고? make가 대빵이야. 가장 강제성이 강해. 그 다음에 얘가 그 다음 강제성이 강하고 얘는 강제성이 거의 없어. 얘는 거의 뭐 시키다가 아니라 허락하다 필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얘가 병장, 얘가 일병, 얘가 거의 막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get이 찾아간 거야. 멀리 멀리 가고 산에 살고 있는 사역동사 집에 찾아가고 계세요, 저기요 이렇게 한 거야. 그랬더니 야, 누구냐? 나가봐, 나가봐. let이 딱 나온 거예요. 그래서 누구세요? 그랬더니 아, 저 안녕하세요. 저는 저기 사는 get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알고 보니까 해석이 시키다라고요. 그래서 형들하고 이름이 똑같은 것 같은데 제가 오늘부터 여기 살면서 사역동사가 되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그랬더니 let이 약간 충격을 받았어. 아, 씨, 좆됐다 생각을 한 거야. 그리고 얘가 이제 물어본 거야. have한테. Have가 make한테 얘기한 거야. 그래서 보고를 했어. 저기 밖에 get이라는 애가 와 있는데 얘가 시키다라고 하는데 어떡하죠? 사역동사 껴줄까요? 라고 얘기한 거야. 그때 make가 이 새끼. 야, 그 존마한 새끼 이러면 거야. 어, 왜요? 야, 그 새끼 뒤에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 오는 새끼야. 우리 사역동사는 그런 거 안 키워. 사역동사는 목적어 다음에 뭐가 오는 게 간지야? 원형부정사가 오는 게 간지잖아. 봐봐. 주격 보어에는 없었는데 목적 보어에 온 게 뭐야? 원형부정사. 그 원형부정사는 누구 때문에 나온 거야? 지각동사랑 사역동사 때문에 나온 거잖아. 아니 어디 가오 떨어지게 to부정사를 갖고 와. 그래서 얘기한 거야. 야 꺼져. 야 꺼져. 라고 했어. let이 나왔어. 아저씨 일로 와보세요. 계시. 아, 안녕하세요. 야, 이 씨발라 말하면서 이제 내가 한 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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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 똑바로 안 서? 이러는 거야. 얘가 왜 그러세요? 했더니 야, 너 뒤에 to부정사 온다며? 했더니 아, 네. 그러면 안 되나? 했더니 아저씨가 뭘 모르네. 이러면서 야, 꺼져. 우리는 목적어 다음에 원형 부정사가 오는 게 간지야. 너는 to부정사 오기 때문에 안 돼. 이렇게 된 거야. get이 울기 시작했어. 너무 슬픈 거야. 내가 사역동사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몇 날 며칠 밤을 왔는데 안 시켜준 거야. 그 다음부터 매일 찾아옵니다. <laughs> 저기 제발 사역동사 시켜주세요. 제가 시키다란 말이에요. 이렇게 한 거야. 그러니까 let이 가서 얘기한 거야. 아, 저 새끼 맨날 와서 우는데 어떻게 하죠? 그랬더니 아, 저 씨발 어떡하냐. 야, 그러면 저 새끼 사역동사 시키지 말고 준사역동사 시켜. 그게 뭐야? 사역동사에 뭐 한다? 준한다. 그래서 get은 뭐로 빠져요? 준사역동사로 빠지는 거야. 이해했어요? 알겠죠? 거기 써있죠? 제목이 뭐야 지금? 준사역동사. 여기까지 알겠죠? 그러던 어느 날 help라는 애가 나타났어요. 근데 help는 심지어 해석이 시키다도 아니잖아. 그치? 근데 얘는 목적어 다음에 두둥 원형부정사가 와요. 그리고 얘는 to부정사도 와요. 관계가 능동일 때. 알았죠? 관계가 수동일 땐 당연히 뭐가 오겠어요? PP 또는 to be PP가 와요. 근데 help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관계가 수동인 문장을 수능에서 못 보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알지 않아도 돼요. 알겠죠? 그리고 얘는 당연히 돕다란 뜻도 있고 하게 하다란 뜻도 있어요. 하게 하다. 그래서 목적어가 동사하는 걸 돕다, 목적어가 동사하도록 하게 하다. 이런 뜻이 있는 거야. get의 소식을 들은 거야. 그리고 왜 사역동사가 될 수 없는지를 아는 거야. 사역동사는 뒤에 뭐가 오는 게 간지다? 원형부정사. 얘는 원형부정사가 오는 거야. 이거 하나 갖고 찾아간 거야. 저기요, 찾아간 거야. let이 나왔어. 뭐예요? 저는요, 뭐 말도 필요 없고요. 그냥 목적어 다음에 원형부정사가 온다고 위해서 이게 전하세요. 이렇게 얘기한 거야. 그러니까 let이 오, 이걸 레알 반박 불가라고 생각한 거야. 그래서 가서 얘기한 거야. 바로 형, 아, 어떻게 하죠? 쟤는 목적어 다음에 원형부정사가 온대요. 라고 얘기하니까 아, 그 새끼 또 온 거야? 이러면서 얘기하는 거야. make가 야, 걔 원형부정사 오는 거 맞거든? 근데 걔는 뒤에 to부정사도 와. 우리는 오직 뭐만 와? 원형부정사만 오는데 이 새끼는 때에 따라 to부정사도 오는 놈이야. 게다가 얘는 간지 안 나게 가끔 목적어가 생략되기도 해. 그래서 make가 안 된다고 전해라 라고 얘기한 거야. 그리고 let이 다시 나왔어. 아저씨 일로 와보세요. help가 된대죠? 그랬더니 <laughs> 이 아저씨가 아, 진짜 세상 모르시네 이러면서 얘기하면서 아저씨, 목적어 다음에 원형 부정사 오죠? 아, 오죠. 근데 to부정사도 오죠? 아, 네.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얘도 무슨 사역동사? 준사역동사가 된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거기 보시면 준사역동사가 모두 몇 개 있어요? 두 가지가 있어. get이 있고 그다음 뭐가 있다? help가 있어요. 알겠죠?